당신은 혹시 고양이는 독립적인 동물이라 사람과 함께 자는 걸 싫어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자면 이건 완전한 오해입니다. 최신 동물 행동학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가 당신과 함께 자는 행동에는 수천 년 동안 진화해온 깊은 본능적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사실 당신의 고양이는 단순히 따뜻함을 찾아서가 아니라 당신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고양이 주인들이 밤마다 같은 고민을 합니다. 왜 우리 고양이는 꼭 내 얼굴 옆에서 자려고 할까? 정말 날 좋아해서일까? 아니면 그저 따뜻해서? 이런 의문들에 대한 놀라운 진실과 함께 고양이가 당신과 함께 자면서 실제로 당신의 건강에 어떤 놀라운 효과를 가져오는지 알고 계셨나요? 고양이의 그르렁 소리가 실제로 뼈 치유를 촉진하고 심장병 위험을 삼십 퍼센트나 낮춘다는 과학적 증거가 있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제 당신의 고양이가 당신을 선택한 진짜 이유와 그것이 당신의 삶을 어떻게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고양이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결. 고양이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질 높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와의 유대감은 강요가 아닌 상호 존중에서 비롯되죠. 그래서 고양이의 경계를 존중하며 개인적인 공간을 허용해주는 게 좋아요. 고양이는 자신의 의지로 다가올 때 가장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고양이는 저마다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어떤 고양이는 활발하고 사교적인 반면 다른 고양이는 조용하고 내성적일 수 있죠. 당신의 고양이가 어떤 유형인지 파악하고 그에 맞게 접근하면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어요. 특히 서울 강남의 한 고양이 행동 전문가에 따르면 고양이의 기질을 이해하는 것이 애정 표현의 첫걸음이라고 합니다. 고양이의 건강을 꾸준히 챙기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적절한 영양 관리는 고양이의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부산의 유명한 동물병원 원장은 고양이의 건강 상태가 좋을 때 주인과의 유대감도 더욱 깊어진다고 조언하죠. 건강한 고양이는 더 많은 애정 표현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이에게 항상 당신의 존재감을 확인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깐씩 고양이에게 관심을 보이고 놀이 시간을 가지며 때로는 그저 옆에 앉아있기만 해도 좋아요. 고양이는 당신이 늘 곁에 있다는 사실을 인식할 때 가장 큰 안정감을 느낀답니다. 어떤 주인들은 하루에 몇 번씩 짧게라도 고양이와 교감하는 시간을 마련한다고 해요. 고양이가 침대를 사랑하게 만드는 비결. 고양이가 당신의 침대를 선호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연상작용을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고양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가끔 침대 위에 놓아두면 침대에 대한 좋은 기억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주도의 한 고양이 행동 클리닉에서는 특별한 간식을 침대 위에서만 주는 방식으로 고양이의 선호도를 높일 수 있다고 조언해요.
고양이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침대 주변에 배치하는 것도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고양이는 놀이와 즐거움을 연관 지을 수 있는 공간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특히 깃털이나 캣닙이 들어간 작은 장난감들은 고양이의 관심을 끌기에 좋습니다. 대구의 고양이 전문 수의사에 의하면 고양이는 자신의 영역에 장난감을 두는 것을 좋아하며 이는 안정감을 증진시킨다고 해요. 따뜻함은 고양이가 침대를 선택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열이 고양이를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겨울철에는 작은 온열 매트나 따뜻한 담요를 침대 위에 두어 고양이에게 안락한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든 고양이나 관절염이 있는 고양이는 따뜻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을 더욱 선호한답니다. 마지막으로 고양이의 체취와 당신의 체취가 섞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는 자신의 냄새가 배인 장소에서 더 편안함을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고양이가 사용하던 담요나 쿠션을 침대 위에 놓아두면 더 쉽게 침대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인천의 한 고양이 행동 전문가는 이런 방식으로 고양이와 주인 간의 냄새 교환이 유대감을 강화한다고 설명합니다. 고양이와의 깊은 유대감 형성. 고양이와 사람 사이에서 형성되는 깊은 유대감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현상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고양이가 편안함을 느낄 때 자신의 호흡을 주인의 호흡과 자연스럽게 동기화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행동은 고양이의 조상들로부터 이어져 온 본능적인 안전 메커니즘입니다. 부산대학교 동물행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동기화는 상호 신뢰의 징표라고 해요. 고양이가 당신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다는 증거는 일상의 작은 행동들에서 발견됩니다. 예를 들어 눈을 천천히 깜빡이며 당신을 바라보는 고양이 키스는 고양이가 당신에게 느끼는 신뢰와 애정의 표현입니다. 서울의 한 고양이 행동 전문가는 이러한 눈 맞춤에 같은 방식으로 응답하면 유대감이 더욱 깊어진다고 조언합니다. 고양이의 애정 표현 방식은 매우 섬세하고 다양합니다. 머리를 당신의 몸에 부비거나 발로 꾹꾹 누르는 행동은 당신을 자신의 영역으로 표시하는 동시에 애정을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대전의 유명한 고양이 행동학자는 이런 행동이 고양이가 어미로부터 배운 안정감의 표현이라고 설명해요. 이런 행동을 허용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할수록 유대감은 더욱 깊어집니다. 고양이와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는 일관된 일상과 예측 가능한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는 안정적인 루틴에서 안정감을 느끼며 이는 더 깊은 유대감 형성의 기반이 됩니다. 광주의 한 동물 행동 클리닉에서는 매일 같은 시간에 놀이와 먹이 시간을 유지하는 것이 고양이의 신뢰를 얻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일관성은 고양이가 당신을 더욱 신뢰하게 만들어줍니다. 고양이와 함께 자는 것의 수면 개선 효과. 고양이와 함께 잠을 자면 수면의 질이 향상된다는 사실은 여러 과학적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고양이와의 동침은 자연스러운 수면 유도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죠. 서울대학교 수면의학센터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와 함께 자는 사람들은 수면 주기가 더 규칙적으로 유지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고양이의 부드러운 그르렁 소리는 인간에게 깊은 이완 효과를 선사합니다. 이 진동음은 특정 주파수로 뇌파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경기도의 한 정신건강 클리닉 전문의는 이 소리가 명상 효과와 유사하며 수면 전 불안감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설명합니다. 고양이의 천은 사람보다 약간 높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온기를 제공합니다. 특히 추운 겨울밤에는 이러한 온기가 더욱 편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합니다. 대구의 한 수면 전문가에 따르면 적절한 천 유지는 깊은 수면 단계로의 진입을 돕고 수면 중 깨는 빈도를 줄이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노인들에게 이러한 효과가 더욱 두드러진다고 해요. 고양이와의 신체적 접촉은 옥시토신이라는 행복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 호르몬은 정서적 안정감을 높이고 더 편안한 수면 상태로 이끌어줍니다. 부산의 수면장애 클리닉에서는 고양이와의 신체적 접촉이 많은 사람들이 렘렘 수면 단계에 더 빨리 도달하며 이는 정신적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침에 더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고양이의 그르렁 소리, 놀라운 치유 효과. 고양이의 그르렁 소리가 가진 놀라운 치유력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십 헤르츠에서 백사십 헤르츠 사이의 진동수를 가진 고양이의 그르렁 소리가 인체의 조직과 뼈 재생을 촉진한다고 합니다. 이는 특정 주파수의 진동이 세포 재생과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때문이죠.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이러한 진동은 특히 골절 치유 과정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가속화할 수 있다고 해요. 고양이를 키우는 것은 심장 건강에도 상당한 혜택을 가져옵니다. 여러 역학 연구에서 고양이 주인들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삼십 퍼센트까지 낮아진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고양이를 쓰다듬는 행위만으로도 혈압이 낮아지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감소한다고 해요. 서울 강남의 한 심장 전문의는 고양이와의 교감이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잡아주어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한다고 설명합니다. 고양이의 그르렁 소리는 통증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만성 통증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에게 고양이의 그르렁 소리를 들려주는 실험에서 상당수가 통증 감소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는 특정 주파수의 진동이 뇌의 통증 인식 경로를 일시적으로 억제하는 효과 때문입니다. 부산의 한 통증 클리닉에서는 고양이 소리를 녹음한 음원을 보조 요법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해요. 고양이의 치유력은 심리적 회복에도 적용됩니다.
고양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하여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전의 한 정신과 의사는 고양이 치료, cat therapy를 통해 여러 환자들이 약물 의존도를 줄일 수 있었다고 보고합니다. 특히 고양이가 무릎 위에서 그르렁거리며 앉아있는 십오 분은 가벼운 항우울제 효과와 맞먹는다고 설명합니다. 고양이를 위한 침대 준비하는 방법. 고양이와 함께 잠을 자기 위해서는 침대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청결을 중요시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깨끗한 환경에서 더 편안함을 느끼고 침대에서 시간을 보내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울산의 한 동물 행동 전문가에 따르면 침구류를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세탁하는 것이 고양이의 침대 선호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고양이의 털이 많이 묻은 시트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벼룩과 진드기 같은 해충은 고양이가 침대를 기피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정기적인 해충 관리가 중요합니다. 수원의 한 동물병원 원장은 천연 성분의 벼룩 방지 스프레이를 침구에 가볍게 뿌리거나 유칼립투스나 라벤더 오일을 소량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조언합니다. 다만 에센셜 오일은 고양이에게 독성이 있을 수 있으니 직접 닿지 않도록 희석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고양이가 특별히 좋아하는 담요나 이불을 침대에 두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고양이는 특정 질감이나 소재의 선호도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천의 고양이 행동 전문가는 마이크로 화이버나 부드러운 플리스 소재의 담요가 고양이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말합니다. 이런 담요는 고양이가 발톱으로 반죽하기에도 적합하여 고양이의 본능적인 행동을 충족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담요를 정기적으로 세탁하되 고양이의 냄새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고양이의 털 관리를 위한 정기적인 브러싱은 침대 위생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장모종 고양이는 일주일에 이, 삼 회, 단모종은 일, 이 회 정도 브러싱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대구의 한 그루머에 따르면 고양이 전용 롤러 브러쉬를 침대 주변에 두고 수시로 사용하면 털 관리가 훨씬 수월해진다고 합니다. 브러싱은 털 뭉침을 방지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이며 이 과정에서 형성되는 유대감 또한 고양이가 침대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데 기여합니다. 고양이 불안과 스트레스 감소의 비결. 고양이의 그르렁 소리는 현대인의 불안 감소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이 소리는 일종의 감정적 앵커 역할을 하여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서울대학교 스트레스 연구센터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의 그르렁 소리를 십 분만 들어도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효과는 명상이나 심호흡과 같은 전통적인 스트레스 감소 기법과 맞먹는 수준이라고 해요. 특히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를 겪는 사람들에게 고양이의 존재는 큰 위안이 됩니다. 고양이의 규칙적인 호흡과 따뜻한 천은 과거의 트라우마로 인한 플래시백이나 불안 발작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산의 한 트라우마 치료센터에서는 고양이를 치료 과정에 적극 활용하여 환자들의 회복 속도가 평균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고양이를 안고 있는 것만으로도 환자들은 현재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불안장애를 겪는 사람들에게도 고양이는 훌륭한 치료사가 됩니다. 고양이를 쓰다듬는 단순한 행위는 옥시토신이라는 사랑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여 불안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대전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는 고양이와의 교감이 약물 치료의 효과를 높이는 보조요법으로 활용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일부 환자들은 고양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약물 용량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고양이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수용은 자존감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특히 사회적 불안이 있는 사람들에게 고양이와의 관계는 안전한 사회적 연결을 경험하는 기회가 됩니다. 인천의 한 심리 상담사는 고양이가 주인의 감정 상태에 무관하게 일관된 애정을 보이는 것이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무엇보다 고양이는 판단하지 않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제공하기 때문에 주인은 자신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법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고양이가 당신과 함께 자지 않는 이유. 영역 의식은 고양이가 당신과 함께 자지 않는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자신만의 안전한 공간을 필요로 하며 때로는 이것이 주인의 침대가 아닌 다른 곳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의 한 고양이 행동 전문가에 따르면 고양이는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환경에서 가장 편안함을 느끼며 이는 종종 높은 곳이나 조용한 구석진 공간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여러 고양이가 함께 사는 가정에서는 각 고양이가 자신만의 영역을 확보하려는 경향이 더욱 강해집니다. 수면 중 발생하는 소음이나 움직임도 고양이가 침대를 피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매우 예민한 청각과 촉각을 가지고 있어 사람의 코골이나 뒤척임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대구의 동물행동연구소에서는 고양이의 수면 주기가 인간과 다르기 때문에 밤중에 깨어나는 경우가 많으며 이때 주인의 움직임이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예민한 성격의 고양이일수록 이러한 소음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개인적인 선호도 역시 고양이의 수면 장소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고양이가 신체적 접촉을 좋아하는 것은 아니며 일부 고양이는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을 더 가치 있게 여깁니다. 부산의 한 수의사는 고양이의 성격, 과거 경험, 그리고 초기 사회화 과정이 이러한 선호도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환경과 접촉에 노출된 고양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더 사교적인 경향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양이의 나이와 건강 상태도 수면 습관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령 고양이는 관절염이나 다른 건강 문제로 인해 침대에 오르내리는 것이 어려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접근이 더 쉬운 장소를 선호하게 됩니다. 서울의 고양이 전문 동물병원에서는 고양이의 행동 변화가 종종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으므로 갑자기 수면 습관이 바뀐다면 건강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특히 오랫동안 함께 자던 고양이가 갑자기 침대를 피한다면 통증이나 불편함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에 주의해야 합니다. 어린이 알레르기 위험 감소의 비밀. 어린 시절부터 고양이와 함께 생활하는 것은 아이들의 면역체계 발달에 놀라운 영향을 미칩니다. 면역학 연구에 따르면 생후 첫 해부터 고양이와 함께 자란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 알레르기 발생률이 최대 삼십삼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소아과학교실의 최근 연구에서는 고양이의 미세한 털과 비듬이 어린이의 면역체계를 적절히 자극하여 과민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고양이와 함께 자라는 환경은 특히 천식 발병 위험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대규모 역학조사에 따르면 고양이와 함께 생활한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 천식 발병률이 약 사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부산의 한 알레르기 전문의는 이를 위생가설로 설명하는데 적절한 미생물 노출이 면역체계의 균형 잡힌 발달을 촉진한다는 이론입니다. 고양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다양한 환경 요소에 노출되어 면역체계가 더 강하게 발달한다는 것이죠. 특히 생후 육 개월 이전부터 고양이와 함께 생활한 영유아들에게서 이러한 보호 효과가 가장 두드러집니다. 대구의 소아 알레르기 클리닉에서는 이 시기가 면역체계 형성의 중요한 시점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기간 동안 고양이와의 접촉은 면역글로불린 E, 아이지의 과도한 생성을 억제하여 알레르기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미 알레르기가 있는 아이들에게는 다른 접근이 필요하므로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가 있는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은 음식 알레르기 발생률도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인천의 한 영양학 연구소에서는 고양이와 함께 생활한 유아들이 다양한 식품에 대한 내성이 더 강하게 발달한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견과류나 달걀과 같은 흔한 알레르기 유발 식품에 대한 반응이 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어린 시절 면역 체계가 다양한 단백질과 항원에 노출되면서 더 유연하게 발달하기 때문이라고 해요.